뭐 보보봉 터지죠 총알에.
터지는
아, 이게 데미지가 엄청 세요. 애들 금방 녹아.
뒤에 뭐가 막 온다.
네, 무시하면 돼요. 무시하면 돼. 오세요. 애들이 달리기가 느려가지고.
뭐 할아버지가 늦게 오는데.
뒤에 lurker 있다. 왜? 저 할아버지만 지키면 돼요.
아, 이 할아버지.
뭐 자동 포탑, 지뢰 뭐 이런 거 있거든요. 그거 맵 돌면서 한번 쭉 보세요. 좀비 조심하고.
저격총도 있네.
예, 총알 탄창은 여기 있고.
어? 뭐 이거? 어, 어,
아, 한 방, 한 방에 누울 수도 있어. 칼질 하면 안 돼. 칼질 하면 안 돼.
뭐 이거?
뭐, 뭐 있는 게 하나도 없다. 아, 그, 쓰- 그 쏘면 안 되지.
도망갔지 어디로 가는 거야?
그 가까이 가면은 빨간 색깔로 표시돼요.
아, 그러네.
네. 그리고 저, 저 있는 쪽으로 오세요.
어, 비켜 비켜.
어, 치료해 줄라 했는데.
나 있는 쪽으로 와. 너무, 너무 다들 분산돼 있어.
잘 쏜다, 잘 쏜다.
오케이.
잘한다, 잘한다.
어, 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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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네.
잘 쏜다.
총알 다 채우시고. 총알 다 채워요.
저, 아, 네.
네, 총알 다 채우고 일로 오세요.
방어선 구축, 방어선 구축, 방어선 구축, 방어선 구축.
여기서만, 여기, 여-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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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이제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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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.
여기서 다 막을 거예요. 여기, 여기 올라오는 거 특히, 여기 올라오는 거 특히 계속 봐줘.
총체는 어디야?
저쪽에 건너편에.
아, 반대편에.
어, 저기.
아, 그렇구나.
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. 위에서 또 나와. 누나, 누나, 누나 여기만 봐줘. 밑에.
불, 불.
또 어디 있어?
죽었네? 불 온다, 불 온다. 오면은 레이저나 방패? 레이저나 방패 아무거나.
지금 다음 감미.
아이고, 야, 지나가, 지나가, 지나갔다.
아!
어, 죽었어, 죽었어. 누나 그거 올라오는 것만 봐줘, 거기. 총알 없으면 얘기해요. 다 같이 앞으로 가면서 전진하게. 쟤 막아야 돼. 저 배 붙, 붙은 것들 잡으러 가자. 앞으로, 앞으로 전진, 앞으로 전진. 다들 전진.
전 앞으로 앞으로 용지 또 용지.
그 총알 챙기고, 총알 또 한 번씩 챙기고. 양쪽으로 다 봐야 돼, 양쪽으로.
영. 아, 씨. 두 대 맞고 죽었네.
어, 애들 좀비가 센, 센 애들이라. 아, 아프다, 아프다.
못 깬다고 봐야 돼. 그거.
아, 네, 네, 네.
지지.
오케이. 이렇게 하는 거구만.
너무 많아.
어.
<clears throat>
도끼 쓰기도 전에 쓰러지는데.
여긴 도끼 쓰는 게 아니래.
아.
아, 이게 좀비가 세서.